흔히들 시간은 상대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연령대에 따라 시간이 다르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일, 이십 대 젊은 세대들에게는 일, 이십 년의 시간이 먼 과거로 인식됩니다. 하지만 중장년과 노년층에 있어 일, 이십 년은 그보다는 체감적으로 짧습니다. 제가 이십 대 시절 아주 인상적으로 본 멜로 영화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 년에 개봉한 영화 동감입니다. 이천 년에 사는 남주인공이 이십 년 전인 천구백칠십구 년에 살고 있는 여주인공과 무전기로 세월을 뛰어넘어 소통한다는 판타지를 소재로 한 이 영화를 보며 그 당시 제 기준으로는 약 이십 년 전인 천구백칠십구 년이 아주 먼 과거 같았는데요. 현재로부터 이십 년 전인 이천삼 년은 그때보다는 확실히 덜 멀게 느껴집니다. 이런 이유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개봉한 영화 동감의 리메이크 버전은 한동안 저를 멘붕에 빠뜨린 영화입니다. 오리지널 버전이 개봉한 지 벌써 이십삼 년이 지났으며 영화 속 먼 과거가 저와 동시대라는 점, 그리고 예전에 인상 깊게 본 영화가 리메이크 됐다는 것과 그만큼 제가 옛날 사람이 됐다는 상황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런 마음을 추스리고 본 동감의 리메이크 버전을 중심으로 한 두 영화의 리뷰와 오에스티를 다뤄보겠습니다. 오리지널과 리메이크 버전의 가장 큰 차이는 주인공의 성별이 뒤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원작에서는 현재의 주인공이 남자, 과거의 주인공은 여자라는 설정인데요. 리메이크에서는 현재 여자와 과거 남자가 무전기로 교신을 합니다. 이는 제법 영리한 접근법 같습니다. 아무래도 리메이크 영화는 원작 그대로 따라가기보다는 살짝 비틀어 변화를 주는 게 바람직한데 성별을 바꿈으로써 이야기 전개가 살짝 달라지는 효과를 줬습니다. 개인적으로 리메이크 버전은 작품성 면에서 장단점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영화 같았습니다. 우선 장점은 이야기 구성이 제법 치밀하다는 점입니다. 적절한 복선과 소위 떡밥을 잘 깔아놓은 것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무전기에 붙인 스티커 사진과 거북이 복만이를 통해 과거와 현재 주인공의 관계에 대한 복선으로 활용한 점이 좋았습니다. 또 과거 시대인 천구백구십구 년에 대한 고증과 시대 분위기를 잘 살렸다는 점도 눈에 띕니다. 당시 옷차림과 가방 같은 패션은 물론 손글씨로 쓴 현수막과 대자보 가득한 대학교 풍경은 정말이지 그 시절을 잘 재현했더라고요. 여기에 농구, 펌프, 스티커 사진과 같은 당시 트렌드를 비롯해 당근이지, 반가반가와 같은 초창기 인터넷 유행어를
세종대왕이 이불킥 하겠죠?
네? 이불 이불킥? 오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이불킥이래! <laughs> 와, 진짜 창의적이다! 우와!
이불킥, 득템 등 요즘 모바일 세대 언어와 비교한 것도 좋았습니다. 여기에 오리지널 버전에서는 주의를 환기시키는 캐릭터로 활용한 경비원 아저씨의 유재명 배우를 캐스팅해 포인트를 주고 오랜 세월 학교를 지켜온 인물로 설정, 여기에 고용불안 등 사회 문제를 코드로 넣은 것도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반면 리메이크 버전은 단점도 뚜렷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원작에 비해 부족한 심리묘사와 캐릭터의 매력도가 낮다는 점입니다. 원작의 경우 대사보다는 연출을 통해 등장인물들의 심리묘사를 잘 담아냈습니다. 하지만 리메이크 버전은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하라는 선명한 주제의식은 좋았으나 이를 등장인물의 대사로 처리하는 단순함이 엿보입니다. 그리고 현 이십 대 배우 중 최고의 연기파로 꼽히는 여진구, 요즘 핫한 대세 배우인 조이현 등 훌륭한 캐스팅에도 불구하고 이야기 구성을 각종 설정과 복선 중심으로 진행하다 보니 배우들의 매력도와 연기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져 보입니다. 오리지널 버전의 경우 당시 연기 경력이 얼마 안되는 유지태, 김하늘, 박용우, 하지원 등이 출연했음에도 캐릭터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줬고요. 심지어 현재 주인공의 부모가 과거 주인공의 썸남과 절친이라는 어떻게 보면 막장 설정임에도 이들 캐릭터에 정감이 가는데, 리메이크 버전은 과거 주인공의 첫사랑과 절친의 만남에 타당성은 있지만 이들 캐릭터가 가깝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리메이크 버전은 전반적으로 찬란한 청춘시대의 이야기를 화면으로 잘 담아낸 영상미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영화적 장치, 촬영 등 영화의 기술적인 측면은 뛰어나지만 연출 밸런스, 캐릭터 등 기본적인 측면은 아쉬운 영화 같습니다. 이 밖에도 원작을 이미 접한 관객이라면 전반적인 영화의 스토리 전개를 알고 있어 이에 대한 큰 변화를 주지 않았다면 대체로 빠른 템포를 중심으로 영화의 리듬을 조절했으면 좋았을 텐데 다소 전개가 늘어지고 군더더기도 상당하다는 느낌도 있었습니다. 영화의 오에스티는 오리지널과 리메이크의 지향점이 분명하게 다른 점도 인상적입니다. 아날로그적 감성이 풍부한 오리지널 버전은 사운드 트랙이 클래식한 분위기가 역력합니다. 특히 G선상의 아리아, 무반주 첼로 모음곡 일 번 등 바흐의 음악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익히 가수 임재범의 대표곡 너를 위해가 오리지널 버전의 오에스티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는 수록되지 않았고 영화에서는 카페 배경음악으로 잠깐 나옵니다. 반면 리메이크 버전은 최근 복고 열풍에 의해 재조명되는 구십 년대 음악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사운드 트랙은 윤하, 황치열, 추 등 참여 가수별 디지털 싱글로만 발매했는데요. 별도로 영화 내에서는 구십 년대 원곡을 활용했습니다. 박카스 광고를 패러디한 장면에서 김종서의 Loving You를 비롯해 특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김광진의 편지는 과거 주인공의 심정을 잘 표현했습니다.
하늘에 두둥실 떠올라 다시 태어난 거야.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
리메이크된 동감은 여러모로 아쉬운 면이 많은 작품이지만 원작을 보지 않은 사람은 물론 원작을 본 사람도 충분히 새로운 영화로 즐길만 합니다. 특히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을 추억하는 관객이라면 영화가 재현한 당시 시대상이 강한 향수를 불러다 줄 것입니다. 최근 각종 오티티에서 무료로도 볼 수 있으니 아직 못 보신 분이라면 한 번쯤 관람을 추천해 볼 만합니다. 이번 오스트랄로무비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실 분들
망극하옵니다. 각하를 위해 죽을 것이옵니다. 각하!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